안녕하세요. 손사분기점 이진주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암 진단비를 둘러싼 분쟁 중에서도 KCD 질병코드 변천으로 인한 분쟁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씨디는 한국표준 질병사인 분류로 주기적으로 변경되면서 같은 질병이지만 암이었다가 암이 아니게 혹은 그 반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 결과 보험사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거나 일부만 지급되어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 억울한 일이 발생하기도 하죠. 케이씨디는 의료 통계뿐만 아니라 보험금 지급 심사에도 활용됩니다. 그런데 케이씨디가 계속적으로 개정되면서 일부 질병의 분류가 달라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보험 가입 시점과 현재 암 진단 시점에 어떤 케이씨디가 적용되었는가입니다. 실제로 KCD 칠 차 땐 악성종양이었으나 팔 차 땐 악성종양이 아니라고 변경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에 따라 보험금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인 유사암 진단비만 지급이 되거나 아예 지급이 거절되기도 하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계약 시점 케이씨디가 현재 진단 시점 케이씨디보다 유리한 질병들입니다. 혈관 점액종은 KCD 칠 차에서 경계성 종양이었지만 KCD 팔 차에선 양성 종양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전에 진단받아 청구한 고객은 유사암 보험금을 받았지만 지금은 보험사가 양성이다라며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신장 경계성 종양은 KCD 칠 차에서는 씨 육십사 악성 종양으로 분류되어 일반암 보험금이 지급됐던 질병입니다. 그러나 KCD 팔 차부터는 디 사십일 경계성 종양으로 변경되어 유사암 보험금만 지급되고 있습니다. 연골 육종은 KCD 팔 차 기준에서 그레이드 이, 삼는 명확히 악성 종양입니다. 그러나 그레이드 일은 디 사십팔 점 영으로 진단되어 분쟁 여지가 있는데요. KCD 칠 차 기준으로는 등급에 관계없이 조직검사 결과에 연골 육종을 뜻하는 용어가 확인되면 암으로 보았지만 지금은 그레이드 일이라면 경계성 종양으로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침습성 방광암은 현재는 제자리암으로 지급되지만 과거 KCD 사 차 기준에서는 침습, 비침습 여부와 관계없이 일반암 진단비로 지급되었습니다. 반대로 현재 진단 시점에 케이씨디가 더 유리한 질병입니다. 흉선종은 과거에 마사오카 병기 이 기 이상만 C코드로 악성종양으로 분류했지만 KCD 팔 차부터는 WHO 분류 방법을 적용하여 모든 흉선종을 악성종양으로 판단합니다. 이처럼 계약 시점에 따라 진단비가 달라지기도 하며 받을 수 없는 상황도 발생하는데요. 따라서 계약 시점 케이씨디와 현재 진단 시점 케이씨디를 비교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음은 반드시 청구 전 검토가 필요한 진단 코드들인데요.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아래의 코드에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암 진단비는 단순히 진단서 확인으로 끝날 게 아니라 첫 번째, 병리검사 결과 확인, 두 번째, 가입 및 진단 시점 KCD 기준 확인, 세 번째, 약관 해석, 네 번째, 전문가의 상담, 이 네 가지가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보험사는 종종 사측에 유리한 KCD 기준만을 근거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려고 하지만 판례에서는 계약 시점 케이씨디와 진단 시점 케이씨디처럼 다의적으로 해석되는 경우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을 적용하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케이씨디는 질병의 분류를 알려주는 것 외에도 보험 소비자의 암보험금 수령 여부를 가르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계약 및 진단 시점 KCD 분류를 제대로 알지 못해 억울하게 보험금을 못 받는 일 없도록 꼼꼼히 따져 확인해야 합니다. 혹시 위와 비슷한 사례가 있으시다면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손사분기점 이진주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